슬쩍 봤는데 여기 다 있어요.
아, 오, 야, 요건 또 신기하네.
중일팔 뷰. 너무 좋겠다, 이거요. 그쵸. 탐나, 다 탐나. 공간이 좋다 보니까 여기 있는 모든 아이템들이 다 탐나.
네, 개그맨 김용명입니다.
우! 안녕하세요, 신아영입니다.
예, 아, 여기가 어디죠?
우! 여기 광주 왔잖아요, 우리.
아, 광주.
아,
광주 하면 또 김용명 아닙니까?
광주 하면 제이홉인데?
내 피땀 눈물! 광주에서 대학교까지 나왔고 또 이곳에 어떤 곳이 가장 살기가 좋고 어떤 곳이 맛있는 데가 있고 어떤 곳이 가장 사람들이 찾는 곳인가 또 알 수 있는 흔히 말하는 제 에, 나와 나와 나 주변 머리죠.
응. 그러니까 주변 머리요. <laughs> 저희 그럼 좀 둘러볼까요?
<laughs> 어, 그러면은 저희가 특별히 전라도 사투리로 어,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오케이.
왔다 여가이 운암자이 포레나 퍼스티체인가이?
못 받겠다, 나는.
아, 나도.
어떡하지? <laughs>
왜 여기인지 또 위치도를 봐야 돼요, 사실.
그러니까 입지가 중요하잖아요.
예, 아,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입지. 그러니까.
야, 운암자이 포레나 이 퍼스티체가 사실 이 우남 주공 아파트.
아, 네. 음.
아, 여기를 그냥 싹 밀고 여기 딱 재건축, 어, 재건축한 거거든요.
아. 재건축. 음.
사실 예전에 제가 다녔을 때 여기 그 벚꽃 축제, 벚꽃. 아, 어, 벚꽃이 굉장히 예쁜 데였어요.
아, 벚꽃 예뻐요, 여기? 오. 근데 여기 이렇게 지도 보고 입지 보니까 이렇게 도시를 플래닝 하라고 해도 짜라고 해도 못 짤 것 같아요.
음. 어.
여기 다 갖춰져 있잖아요.
아, 와, 생활 인프라 싹 있잖아요, 여기에.
그냥 한국 보면 제일 중요한 거 병원. 우리 응급 상황할 때 병원 가야 되죠.
아, 그렇죠.
복지센터 중요해요. 우리 서류 뗄 때 사실 이거 은근 귀찮거든요.
아, 아, 그렇지.
멀리 있으면은. 이것도 걸어갈 수 있지. 여기 도서관 있지. 뭐 예술회관 있지.
그렇지. 여기는 이제 공연 같은 거 이렇게 또 많이 할 수 있고,
네. 어, 공원도 있네. 근데 진짜 쾌적하기도 해.
여기 중외공원도 옛날부터 있어서 여기, 어, 옛날부터 있었어요.
이, 어, 유명해요?
아, 유명한 공원이에요. 그러니까 이 문해강 건너서 여기 공연 보고 여기에서 친구들끼리 뭐 이렇게 뭐 꽃도 보고 이야기도 하고 할 수 있는 그런, 그런 장소가 바로 이 중외공원이거든요.
음, 이거 이야기도 하고.
그 다음에 아, 야구 어디 어디 팬이시죠?
아, 또 야구. 하, 기아. 저는 두산.
어, 저, 여기 그만 들어가십시오 그러면.
네, 안녕히 계세요.
<laughs> 두산, 아니, 너무 뭐요?
아, 근데 저 궁금한 거 있어요. 다른 데서는 이제 집 살 때 투자 약간 이런 걸로 봤을 때 역세권 이런 거 중요하잖아요.
음. 그렇죠. 역세권, 막 맥세권 이런 거.
광주도 그래요?
근데 광주는 지하철이 일 호선밖에 없어요.
네. 음.
그래서 거의 뭐 버스 이런 대중교통 굉장히 잘 돼 있고 자, 작아요.
네.
아, 자기 차를 또 많이 몰고 다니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막 역세권에 대해서 크게, 그 지금 이 호선, 이, 이 호선인가?
작아요. 그게 중요해요. 아.
짓고 있, 있, 이 호선 시장님, 시장님 어디 계세요?
아, 그래요. <laughs>
어, 저에게 이 호선 짓고 있어요? 아, 예, 예, 예. 아, 이 호선 짓고 있다고 지금 합니다.
어, 짓고 계대요. 어. 그러면은 사실 광주에서 집 볼 때는 진짜 도보권이랑 그 자가용으로 얼마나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는지 그거 두 개가 더 중요하겠네요.
응. 응. 아, 그렇죠.
역세권보다. 또 뭐 중요해? 지금 중요한 게 너무 많아.
바로 직주.
직주.
그게 무슨 말이에요?
음. 직접 주거. 아니야? <laughs> 몰라. 뭐예요?
직접 주거가 무슨 말이에요?
몰라.
그런 의미에서 봐봐요. 기아자동차, 본촌 일반 산업단지.
산업단지.
가까우니까 이게 사통팔달 이렇게 연결시켜주는 게 뭐다? 바로 교통이다.
고속도로.
어, 고속도로.
<laughs> 아니야?
<laughs> 고하니까, 고하니까 고속도로로 했네.
교, 고, 고속도로. 네.
<laughs> 이쪽으로 하면 순천, 저쪽으로 해서 남해 타고 쭉, 어, 이렇게 쭉, 이렇게 쭉 내려와서 저쪽 하면 남해 사천 창원까지 쭉 가는 그 고속도로.
아, 그러네. 호남고속도로. 어.
요게.
음.
이 이름 자체가, 야, 버스가 굉장히 많이, 그 거의 중앙도로라고 보면 돼요.
북문대로. 아.
버스가 굉장히 많이 다니거든요.
네.
애를 키울 때 또 뭐가 뭘 봐요?
이렇게. 학교 진짜 많아요.
바로, 바로 교육!
네.
교육이 또 우선순위가 되잖아요.
여기 다 돼 있네.
운암중, 경양초, 금호고, 금호중앙고, 금호중앙여고, 다 경신여고까지.
네. 네. 그니까 완전 원스톱이네.
아, 아 여기
초, 중, 고. 초등학교가 진짜 가깝잖아요.
가까워요. 가까워, 좋아.
왜냐면은 진짜 길 건너인 것 같아요.
응, 맞아, 맞아. 음.
초등학교가 가까운 게 최고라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그게 있다.
어떤 거요?
초등학교 가까운 집은요, 월세랑 전세가 그렇게 잘 나가요.
눈에 띈 게 학원가.
학원, 아.
도서관이랑 학원가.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보다 더 좋은 교육 인프라 어떻게 할 거야? 학교 보냈죠? 안심됐죠? 그리고 하교해요. 그래서 밥 먹고, 야 이제 학원 가라. 학원 갔어요. 그리고 <laughs> 이제 너 공부 좀 하고 와라.
야, 너무 공부만, 공부 너무 시킨다, 근데.
도서관 갔어. 아니 근데 너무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으니까.
조, 좋긴 면학 분위기가 조성이 되잖아.
예.
내가 안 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어, 면학 분위기가 조성이 되잖아.
이거 너무 좋네.
공부할 수 있는 분위기가. 이야, 와. 어, 나 지금, 어, 나 지금 여기 들어가 살아도 돼.
오.
어, 나 여기 들어가 살아도 돼.
<laughs> 어, 정말. 아, 근데 진짜 삼천 세대가 넘으니까 진짜 이게 크다.
야.
대규모 단지라는 게 이렇게 보니까 좀 더 느껴지네요.
어우. 사실 국민평형이 무슨 타입이에요?
팔십사 타입.
팔십사 타입인데 광주는 특별히 오십구. 이게 사실 광주 많이 없거든요.
음. 아, 근데 저도 그 얘기를 들었어요.
어, 그래서, 음, 음.
약간 팔십사 타입부터 분양하는 데가 많았는데 여기는 이제 오구 타입이랑 칠오 타입이 추가가 돼서 신혼부부도 있고, 예, 뭐 노부부도 계시고, 이 외관에 저기 조명 보이세요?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렇죠. 아까 말한 것처럼, 어, 어. 맞아, 맞아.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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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너무 고급지지 않아요?
아, 옆에가 저렇게 놨어요?
네. 사람들이 오고 가면서 진짜 많이 볼 거니까 이게 외관도 사실 중요하단 말이에요.
맞아. 어.
내가 내부도 중요하지만 외관 이렇게 고급지면 무조건 한번 부동산 가지.
어. 어, 어.
물어보지.
저희, 제 아파트 보면 여기 앞에 이렇게 철제가 있는데 이건 철제가 없네요, 이거는.
그쵸? 여기 난간 그 왜 베란다 그 철제 난간 그게 다 없어요. 조망형 유리 난간.
아, 이건 뭐야? 이거 벽이 이거 특이하네.
이게 보니까 이 벽면 전체를 세라믹으로.
네. 네. 아, 이게 다 세라믹이에요, 지금?
네. 처음 하는 시도래요. 자이에서도.
단지.
일 단지는 뭐가 좋은지 좀 볼까요?
야, 일 단지는, 아, 초등학교가 인접해 있잖아.
어. 아!
바로 앞에 초등학교가 있잖아.
너무, 너무 바로 앞이다, 진짜.
와. 와.
아, 학부모로서는 최고로 안심되는 그 거리 아니에요, 진짜?
아, 그리고, 어, 그리고 지금 이 창문으로 하면 바로 보이잖아요, 지금.
예. 운동장에서 우리 애가 뭐 하는지도 보이겠다, 진짜로. 그쵸?
너 철봉 몇 개 했어? 두 개 했어. 내가 여기서 보고 있는데?
이 단지가 딱 여기 있는데 이 단지는 그게 좋겠네요. 인프라가 너무 좋다.
야, 뭐예요?
어머, 도서관.
도서관.
어, 심지어 구립이야.
와, 구립도서관이 있어. 지상 삼 층. 와, 뒤에는 또 잔디. 와, 이거 봐봐요.
네.
취나물이랑 돈나물 옆에 자라난 거 봐봐요. 옆에.
<laughs> 뽑아봐요, 좀.
안 돼. 또 만드신 분들이 정성스럽게 만들어서.
<laughs> 아, 놔둘까요?
야, 이 도서관이 있으면 공부를 하게 되잖아.
네. 그렇죠. 사실 이게 구립 도서관이잖아요.
응. 어.
근데 아파트 안에 있어. 뭔가 아파트 내 커뮤니티는 아니지만 사실상 그렇잖아요.
이걸 보고 맹자 삼천지교라는 거예요.
음. 맹자삼천지교.
맹모가 자이 아파트 포레나 원 운암 퍼스티체를 하기 위해서 이사를 세 번 했.
<laughs> 자, 다시, 다시, 다시. 또 바로 뭐 있어요?
글, 근린상권, 아, 학원, 어, 학원, 뭐 새마을금고, 뭐 병원, 여기 다 있잖아요.
도로. 어, 근린상권. 도로 하나만. 음. 건너면 쫙 다 있고. 음.
다 써 있잖아요.
다 있어. 근데 삼 단지는 또 보니까 view가 중외파크 view잖아.
아, 이거 중요한, 오, 야, 약간 그 미국 브루클린 느낌이 좀 있죠.
중외파크 view. 너무 좋겠다, 이거. 아니요?
네.
<laughs> 사실 중외공원이 좀 큰 공원이긴 하지만 요 아파트 주변 딱 보면은 여러 공원들이 또 이렇게 조성될 계획이잖아요.
음. 아, 저기 어린이 공원, 그 다음에 여기 소공원.
어, 음, 여기 소공원도 계획 중이고. 그러니까 어딜 봐도 다 park view인 거야. 사실 그 자이, 여긴 아니지만 또 자이 근처에 살거든요.
음.
어? 놀러 가거든요. 가끔 옆 단지.
아, 거기로? 어, 옆 단지.
예. 조경이 진짜 솔직히 좀 반했어요.
아, 아.
조경하면 자이인 것 같아. 너무 고급지게, 너무 too much하지 않게 딱 조성을 해놓으셨더라고요.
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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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변 공간.
예. 진짜 예쁘다.
아, 아, 저기 좋잖아, 저기.
음, 물멍 요새 나가서도 하는데.
물, 아, 나가서도 하고, 거, 거기 앞에 이제 물 흐르는 소리 있으면 거기 앉아서 차 한 잔 먹기 좋거든요.
음, 그러니까 여기가 딱 고, 고 스팟이네, 여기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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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부드러운 남자 김용명. 커뮤니티 커피를.
술이에요? 뭐예요? <laughs> 뭐, 뭐, 뭐 숭늉이야?
정종이에요. 정, 정종이에요.
숭늉.
정종이라고.
<laughs> 아, 근데 여기서 뭐 하시고 계신 거예요? 여기 무슨 공간? 어?
이게 바로 아까 오픈 커피 스테이션, 이 커뮤니티 공간인데 이 단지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와서 여기서 뭐 이야기하고 어머 또 친구가 올 수 있고 또 그 안에서 또 친해질 수가 있고 그런 공간이에요.
음. 오. 아. 네. 음.
음.
카페가 있으면 진짜 입주민들 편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약간 단점이 뭔지 아세요?
무슨 단점?
입주민들이 다 와.
아, 그래서 한 개 있으면 다 모이잖아, 그게.
네, 근데 여기 삼천 세대가 넘잖아요.
어, 어.
그러면 너무 북적거리지 않을까 저는 조금 걱정되거든요.
아, 그러네.
어.
그래서 단지별로 그 커뮤니티를 다 넣어놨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단지별로? 아, 진짜로?
어.
각각 다 카페가 들어가는 거예요?
카페, 골프장, 골프장 하나 또 있어요.
골프장?
그건 바로 도서관이 들어오잖아요.
음. 음. 음.
거기에 이제 책을 교보문고가 다 채워준다는 거 아닙니까?
교보문고가?
어.
신간 같은 거 그럼 바로바로 이렇게 채워주는 거예요?
그, 그럼요. 최근에 읽은 책 뭐 있어요? 자, 하버드 나왔잖아요.
어, 저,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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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하버드 나왔잖아.
내가 최근에
어.
평형을 살펴볼 건데 그 전에 어떤 자재들이 쓰였는지 이렇게 딱 설명이 나와 있더라고요. 요거 좀 보고 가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야, 뭐, 아, 지금 여기 지금 이 써 있는 곳이 지금 다 들어갔다는 거잖아요.
들어가, 이, 이거를 써서 지었다는 거거든요. 지을 거라는 거거든요.
오, 이야, 뭐지?
파포니 같은 경우에는 왜 호텔이나 왜 고급 리조트 조금 다녀보신 분들은 딱 호텔 화장실 느낌 나잖아요.
어,
이탈리아, 이탈리아 전문, 욕실 전문 기업의 파포니 제품을 쓴 거예요.
이탈, 아, 폼 포파시아스네.
Yes, yes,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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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시구나, 아, 비스포 파스네.
그래서 <laughs> 음, 이게 <laughs> 그러고 또 이제 이거 보시면은 세라믹 패널 있잖아요.
수원 안 됐을까? 아, 이건 일본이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아.
우리 세라믹 얘기 조금 했었잖아요.
어, 아까 그 옆에 그 외, 외부에 그 외관에 그거 마감재.
아까 외, 외곽에. 예. 근데 이게 안에도, 안에도 사용이 된다는 거.
어. 와.
네, 요즘 그리고 가장 핫한 키워드 친환경.
와. 친환경.
친환경의 고급.
고급.
그리고 이따가 좀 보시면 알겠지만 대형이 또 키예요. 세라믹 쪼개는 거보다 큰 거 쓰는 게 더 비싼 거 아시죠?
아. 그렇죠, 그렇죠. 크, 클수록 비싸죠.
어.
그거랑 그 다음에 타일도 클수록 비싸다는 걸 저는 알고 있었거든요.
네. 아마 직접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큰 거를 쓰셨어요, 세라믹을.
야.
고급의 끝판왕은 제가 봤을 때 유럽산이거든요. 근데 그런 유럽산 자재들과 기업 제품들을 써서 지금 지었다고 하니까 우리 빨리 지금 한번 보러 가요.
예.
어떻게 지어졌는지 한번 보러 가요.
어, 그리고, 어, 나 어떻게, 어떻게, 어, 보러 가시죠.
일단 저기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와. 와.
칠십오 에이.
칠십오 회. 말이, 말이 필요 없다.
한번 가볼까요? 네.
들어가 보시죠.
들어가 보죠.
아. 우와.
오!
이야.
그쵸, 여기 신발 있고, 여기 일단 거울.
우와.
여기
이거 한, 한 백 컬링 들어가겠는데? 오.
뭐 이 정도 수납 공간이면 사실 충분하죠. 들어, 아, 여기 또 중문 또 이렇게.
와.
네. 요새 중문은 두껍지도 않더라고요. 딱 이렇게 딱 얇아요.
그러니까 진짜 얇다. 어. 이야, 우와.
오! 어, 밝아.
아니, 근데, 야, 잠깐만.
우와.
와, 이게 이십구 평형대라고, 이게?
그러니까 이게 칠십오 타입인데 일단 딱 봐도 깊고 뭔가 넓고 높고, 그쵸?
우와. 우와.
오. 들어왔을 때 눈에 들어오는 게 창 크기.
네.
저쪽 주방에 있는 창도 좋은 게 맞바람.
문 열어. 통기성이 좋네.
네.
어.
그 밖에서 봤던 그 유리형 조망형 난간.
네. 아.
이 철제가 아니니까 시야 막히는 게 하나도 없잖아요. 이거 포셀린. 그 아까 봤.
야, 포셀린.
와, 큰 거 쓰셨다 진짜.
아니, 뭔가 고급스러움이 조금 더 묻어나는 느낌이 한층 더해지는 것 같아. 아, 이것도, 야, 이게 있었네.
우물천장.
우물천장. 야.
좋은 집, 그런 집의 특징이 높은 층고라고 생각하거든요. 우물천장이기 때문에 훨씬 더 높아 보이고 훨씬 넓어 보여요, 진짜.
아, 제가 우리 주부님들한테 아, 꿀팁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물천장 잘 찾아보면
음.
남편분들이 여기다 약간 이상한 겁니까?
헉, 진짜?
저는 안 했어요. 저는 안 했는데, 아, 이건 말하면 안 돼. 아, 이거 나 아무것도 몰라요. 자, 어떤
이 주방 공간.
야, 어, 뭐야?
여기도 또
야, 뭐야? 이게 또 하나 또 있어? 무늬가 또 다른 옥문철장이네.
어, 디테일이 확실히 살아있네요.
어.
저 여기 딱 이렇게 다이닝 테이블 딱 놓고 사실 이렇게 육 인용 식탁 딱 놓으면은 딱 dining area잖아요, 여기가.
어. 이야. 와.
어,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구조였어요.
가족 초대해가지고 와인 한 잔 또.
음. 어, 와인? 바로 뒤에.
어, 뭐야?
바로 뒤에 홈바.
와.
여기 뭐 취향에 맞게 여기는 커피 머신이 놨지만 여기 와인으로 이렇게 채우셔도 되고, 그쵸?
어. 와, 여기 또 수납 공간도 있고.
아, 그럼요. 네, 여기 위에도 이거 다 스위치 on off.
이야. 응.
여기 조명 보이시죠?
우와. 야. 아, 한잔 해야죠. 아, 한 잔.
아유, 네네네. 어우, 어우.
어, 자, 치얼스.
무슨 고블,
역시 소리는 스댕이 좋아.
그쵸? <laughs>
<laughs>
알파룸인데 여기 뭐 서재로 활용하기도 너무 딱 좋은 사이즈고, 그쵸?
오, 약간 비즈니스 공간으로도 쓸 수 있겠다.
저 하나 뭐 빼먹은 거 있는데 이거 깜, 깜짝 놀라실 텐데.
뭘 빼먹었어요? 아, 이거? 아, 이거 벚꽃이구나.
아니, <laughs> 아니 그런 거 말고, 그런 거 말고 진짜 깜짝 놀라실 텐데.
아니에요? 아, 그래요? 어, 이거! 이거,
<laughs> 검색했지.
어, 저,
어디서, 여기서 나오잖아, 소리.
어디서 나오는 거야, 지금? 누가 틀어?
여기 이거 조명이잖아요.
아! 아, 지금 이, 여기서 음악이 나온다고? 스피커 어디 있어?
조명인데 이거 블루투스예요.
아, 진짜? 어.
볼마가 허리 허리 그거.
맞아. 아니, 근데 허리가.
제 제일 좋아하는 구조예요. 디귿자.
아, 좋지.
딱 활용도 딱 좋은 것 같아요.
디귿자.
요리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 저 여기다 음식 올려놓고 좋지.
그쵸? 하고 여기서 하고 씻고 하고 하고 여기서 이제 뭐 하고 여기서 이제 내보내고 차려라.
어, 맞아, 맞아. 내보내고, 어, 어, 와서 가져가라.
어. 예, 예, 예. 딱 좋죠.
야, 이것도, 이것도 좋다.
오, 이게 세라믹이다.
와, 와.
어, 여기 벽지도 아까 그 봤던 포세린.
아, 호세린.
예, 보통은 제가 사실 주방에까지 포세린이 있는 건 못 봤거든요. 근데 여기는 똑같은, 이렇게 맞췄어요.
근데, 근데, 진짜.
통일감 있게.
야, 여기도 장이.
아, 여기, 아, 이 키 큰 장. 와, 오, 이거 다 비싼 것들밖에.
와. 여기 많이 들어가 있네.
아, 여기 또 이제 바 테이블처럼, 바처럼, 그쵸?
그러니까.
사실 사, 이렇게 육 인용 식탁 같은 경우에는 뭐 한두 명일 때는 차리기 좀 귀찮으니까 간단하게 먹을 때는 여기서 이렇게 먹을 때도 있고.
보통 이게, 이게 없어서, 아, 말했죠.
음.
거의, 거의.
<laughs> 그쵸?
이렇게, 이렇게 앉아 먹으면 골반이 일어날 때 쥐가 나가지고, 이렇게, 요거 약간 과했지만 그래도 거의 요 정도 그러잖아요.
그 어, 맞아요. 네, 여기 딱 바 테이블.
어.
아, 여기 좋다. 아, 좋다.
어. 여기 어떻게 보면 사실 간과할 수 있지만 세심하게 신경 썼다는 거예요.
네.
네.
네. 아, 여기가 안방.
와. 이야, 안방이야?
아, 야, 안방도 널찍하다.
이야, 그니까.
이렇게 침대 들어가고 이렇게 공간 여기도 충분한데요, 그쵸?
오, 근데 침대도 약간 트윈 큰 거 놨는데도 약간 공간이 넓네요, 진짜.
널찍하고, 그쵸?
어.
어. 파우더 공간. 아, 여기서 이제 준비하고, 예, 하고, 예, 여기서.
오, 야, 그렇지. 여기서 뭐 드라이하고 뭐 비비크림 바르고 선크림 바르고.
그리고 여기가 보니까 그냥 벽이 아니라 수납 공간.
이야. 음. 야.
여기 이렇게 옷장 같이.
약간 의상실이네.
음.
계절 의상실. 아.
칠십오 타입의 부부 욕실에 사실 이렇게 샤워 공간이 이렇게 좀 어렵다고 생각했거든요.
어. 그러니까 공간이 크고, 그죠?
근데 커요. 그리고 이게, 이게 아까 말했던 그 파포니 브랜드.
팝업. 아, 여기 써있네?
파포니? 파... 보시면은 다 무광으로.
이야. 무광으로.
네.
우와. 아, 제가 아까 그 모형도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음.
사실 광주 지역에서 보기 힘든 오구 타입.
음. 오구 타입.
아, 오구 타입이, 야, 이게 오구 타입일 수 있구나.
음.
아, 정말 이렇게 나올 수 있구나를 여기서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이야.
오, 오!
우와.
넓다.
진짜 크다, 여기도.
제가 예상했던 그 사이즈보다는 확실히 넓은 것 같아요.
네, 어, 잠깐만.
이게 왜냐면 제가 이 타입이 저희 신혼집이었거든요.
음. 어, 오십구 타입이.
네.
오.
어, 근데 내가 기억하는 이 사이즈가 아닌데? 훨씬 넓은데, 여기가?
오, 세-, 오, 생각했던 것보다 진짜로 사이즈, 저 팔 이렇게 저도 제가 키가 크잖아요.
네. 오. 네.
팔도 넓고.
음, 충분하다.
오, 생각보다, 오, 그 커요, 커.
네. 네.
오.
여기 딱 어떻게 보면 신혼부부 살기도 너무 좋고.
부모님들 또 애 다 출가시키고 둘이 또 같이 살기도 좋, 어, 좋을 것 같고.
네. 오붓하게. 어. 다양한 라이프스타일에 맞춰서 쓰기 너무 좋은 그런 평수인 것 같아요.
아니, 기본적으로 운암자이포레나 퍼스티체가 이 거리를 참 잘 빼놨다.
<laughs> 공간 활용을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어, 그거고.
이 조명에 뭔가 신기한 게 있다 그러더라고요.
조명이에요?
자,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일상 모드거든요.
어, 지금 일상 모드.
네.
음.
근데 조금 쉬고 싶을 때 휴식 모드가 있어요.
그치. 피곤할 때. 어, 야, 좀 온화한 색깔로 바뀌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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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따뜻해졌죠. 근데 우리가 또 집에서 휴식만 취할 수 없잖아요. 일해야 될 때 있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은 집중 모드가 있어요.
아, 그렇지. 애들 재우고 와이프랑 또 집중할 시간 있잖아요.
그쵸?
그쵸?
어?
<laughs> 그것도 집중 중에 하나잖아요. 아니, 술 한 잔 먹는다고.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 그쵸?
그, 여기서.
예, 예.
그 시간이 필요하다니까.
밝기를 또 조절을 할 수 있어요. 디밍 모드가 있어서 지금 집중 모드 사거든요. 최대치예요.
응.
근데 조금 너무 쨍하다. 삼, 이, 일, 영.
오! 오!
밝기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야, 이거 영화 보기 좋은 또 이 조명이다.
예. 그 조명을 지금 보시면 찾아갈 수 있어요.
응. 어.
주방도 공간이 여유가 있네요.
여기서, 여기, 여기서 이렇게 여유가 있잖아요. 이렇게 딱 보니까.
그러니까, 어, 여기, 여기도 수납되고, 그쵸.
이야, 여러 가지 넣고. 와, 야, 이거 봐.
이, 여기도 약간 이제 디귿자.
야.
여기 안방!
음.
우!
아우, 야, 안방도 역시나 넓어 보인다 진짜.
오, 아, 여기 넓다. 그러니까요. 아, 여기도 침대 들어갔는데도 뭐 이렇게 사이드 테이블 놔도 충분한 공간.
음. 아까 그 비슷한 침대잖아요, 그죠?
네네. 발코니 공간도 이거 보세요.
오, 그러네.
넓어요. 보시면은, 그쵸? 어.
여기 화장실도 생각보다 진짜 넓네요.
잘 빠졌어. 그쵸?
어, 잘 빠지고 넓다.
잘 빠졌어. 아니, 샤워실이 오구 타입 안방에 있다는 게 저는 좀 대단한 거예요. 공간 활용 진짜 잘하신 것 같아요. 뭐 여기는 사실 뭐 애기 있으면 애기 방으로도 써도 되고 뭐 취미방으로 써도 되고 지금 여기 꾸며놓으신 것처럼 서재로 써도 너무 멋스럽고.
이 통창 view여서 좀, 좀 좋아 보이지도 않아. 그죠?
그쵸?
음.
환해 보이네요.
야, 드디어.
팔사형, 그 국민평형이라고 불리는, 그쵸?
그렇죠.
네.
팔사, 팔사, 팔사 타입. 굉장히, 예, 예.
팔사 타입. 음. 그러니까 저희가 여태까지 봤던 거랑 근데 구조가 조금 다르대요. 탑상형 구조라고, 탑상형 구조라고.
탑, 뭐라고? 탑상형?
예, 요새 좀 인기 많은, 복도가 좀 길게 나와 있는 인기 많은 구조거든요. 아까 보신 거랑은 조금 다르실 거예요.
어?
한번 볼까요?
어, 당연, 어, 다르긴 다르겠는데, 어, 그래도 한번, 오, 나 이 구조는 또 처음 보네?
예. 근데 일단 넓다. 많이 넓다. 그죠?
아, <laughs> 저, 어, 다리, 다리가 긴 거 아니에요?
<laughs> 많이 넓다. 그죠? 아니요, 아니, 많이 넓어.
<laughs> 아니, 오, 그러네.
여기 진짜 넓다.
아, 이거 이게 합쳐져, 어, 합쳐졌는데 이게 이제 좀 띄어졌네.
현관이. 그죠? 여기 이제 뭐 골프백이나, 어, 여기 접으면은 잘하면 유모차도 들어가겠는데요?
야, 야, 골프백. 야. 어, 유모차도 들어가고, 그 캐리어. 어, 캐리어 가방도 충분히 들어갈 수가 있어.
캐리어! 어.
이야.
우와, 야, 아, 또.
오, 야, 이거 왜 이렇게 길어? 이게 탑상형.
복도. 예, 이게 복도가 이렇게 쫙 길잖아요.
이야.
그래서 공간이 이렇게 분리가 되는 게 또 장점인 것 같아요. 왜 우리 사춘기 때 엄마 아빠 방으로부터 최대한 멀어지고 싶잖아요.
음. 응.
간섭하니까. 간섭받기 싫으니까.
사실 같이 붙어 있는 것만으로도 귀찮을 때가 있었지.
<laughs> 그렇죠.
어.
그래서 그거 여기서 근데 집에서 분리가 가능해요. 요런데 이제 애기 방을 놓으면은 안방이 저쪽이기 때문에 음, 분리가 되죠.
어. 와.
이렇게 넓어. <laughs> 멋이, 어!
우와! 어.
<laughs>
야, 여기도, 어. 야, 이것도 엄청 넓네.
맞아.
우와.
실제로 퇴근하면 사실 이 모습이긴 하잖아요. 아, 이거는 아니지만.
아, 그래?
어, 여기서 보니까 진짜 구조가 너무 매력적이다.
여기서 그 철 없는 구조가 더 잘 보여요. 밖이.
음, 밖에가.
이게 이제 거리가 있다 보니까. 야, 허버지게 넓어 보이구만, 이런 거지.
<laughs>
이런 말 들어봤을 거야, 아마. <laughs>
우와, 이거 뭐예요? 장식장이구나.
장식장이네. 저는 이제 이렇게 막 해외 나가면 그 나라의 술 있잖아요.
음, 네.
그런 거 사서 이렇게 진열해놔서 고급 손님들, 또 아는 손님들 생일잔치 때 와서 하나씩 먹어도.
음, 그쵸.
탑상형 구조는 뭔가 다르다. 뭔가 요 있을 법한데 넓으면서도 뭔가 중간중간에 숨어져 있는 곳에 또 새로운 게 보이고.
음. 어, 그 주방이 진짜 기역자에 여기 이렇게 또 아일랜드도 있어가지고 좀 보기 싫은 용품들 같은 거, 좀 부피 큰 것들은 저쪽에다가 조금 숨겨놓고 여기다가 좀 예쁜 것들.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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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죠, 보죠.
이야, 그리고 이 가장 큰 장점이 있어요.
네.
이 일을 하잖아요. 일을 하고 있으면서 보이잖아.
음, 그쵸. 막, 어,
어, 엄마 저기 있네. 어, 아빠, 아, 그거 하지 마. 어, 동생 왜 그래?
음.
언니, 어, 딴 데 그거 보지 말라니까 왜 자꾸 그걸 봐? 아, 저 정치인 또 나왔네. 야, 쟤 찍지 말고 쟤 찍어. 아우, 쟤는 뭐 하는 거야? 술 갖다 넣어놔! 이렇게 할 수가 있잖아.
이런 식으로. <laughs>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 요리를 하고 뭐 일을 해도 전혀 외롭지가 않은 약간 그런 구조.
아우, 대화를, 일단 대화를 할 수 있잖아.
뻥 뚫린 구조.
야, 이게 다용도실이 이렇게 넓을 수.
여기 뭐 사실 가구 같은 거 충분히 들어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와, 근데 너무 좋다.
네. 약간 보조주방 개념으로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뭐,
아, 맞. 이야, 야, 여기 진짜.
아,
<laughs> 야, 이- 야, 진짜.
넓다. 아, 확실히 넓다. 이야.
야, 이건 거의 웬만한 두 개 합쳐놓은 것 같은 느낌도 좀 들어.
음. 그쵸? 여기.
여기 창을 두 개 놓으니까 개방감이 훨씬 더 넓어 보이네.
그러네.
근데 지금, 그리고 여기가 중에 공원, 공원view야. Park view.
공원을 볼 수 있어요. 그, 그 park view.
어, 어, 어.
아.
그래서 안마의자 같은 거 요렇게 앞에 보고 밖에 야경이나 뭐 경치 보면서 놀 수도 여기 딱 그 위치 괜찮을 것 같아.
아, 예. 음, 사선으로 놔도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아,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사선으로.
아, 요렇게? 어,
오. 안방은 사실 저는 제일 중요한 기능이 휴식의 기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지.
근데 아까 저희가 그 조명 바뀌는 거 봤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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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여기도 그 기능이 있어요. 근데 더 있어요.
어.
지금이 휴식이고 지금 그냥 일상.
음.
일어났을 때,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리고 집중. 일어나자마자 뭐 신문을 본다거나 좀 업무를 생각해야 될 때 집중. 그리고 학습. 그 다음에 명상.
명상.
자기 전에.
난 이 명상 온도가 좋더라고.
그쵸.
네.
어, 포근하게.
잠이 잘 와.
어.
아, 어, 그렇죠. 집중 눌러봐야지.
<laughs> 이렇게.
응.
아주 여기가 이제 그 숨겨진 드레스룸 공간, 여기도 파우더 공간 또 너무 예쁘게 있고요.
야. 오. 음. 여기가 드레스룸이잖아요, 지금.
드레스룸인 것 같은데요. 예.
어.
오?
우와.
왜 이렇게 넓어?
야.
아니, 말, 어, 깜짝이야.
뭐야, 이게 뭐야?
아, 저, <laughs> 아니, 이것도 방인데, 솔직히?
이게 드레스룸이라고요?
타포니 무광 다 맞춤으로 이렇게.
아이, 파포니.
네.
어우. 아, 또 이 키우는 집은 욕조가 있어야 되니까.
네. 아, 욕조, 욕조. 어, 이거 크다. 여기서 반신욕 하면서 와인 한잔 하면 너무 좋겠다.
어.
그쵸?
아, 야.
<laughs>
오, 여기는 뭐예요, 여기는?
세대 창고예요.
아우.
Private storage.
사적인 공간에 스토리지.
Private하다. 예. 스토리지.
아, 아.
창고, 세대 창고. 예. 근데 이게 한 세대마다 하나가 다 제공이 된다고 해요.
이게?
예.
오.
운암자이 포레나 퍼스티체 저희가 입지부터 유닛까지 다 한번 싹 둘러봤는데, 그러니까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소개를 해드리긴 했지만 사실 직접 오셔서 보시고 만져보시고 느껴보시고 한번 이렇게 앉아도 보시고 이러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어, 맞아. 어. 이 집을 위해서 노래를 하나 불러드리고 싶네요.
음. 어, 어떤 거요? 어, 너무 기대돼.
자이로 pick me pick me pick me up, 자이로 pick me pick me pick me up, 자이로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자이 운암포레나 자이 퍼스티체. 아, 더 이상 못하겠.
자이TV.